아, 그 얘기는 진짜, 저 진짜 궁금한 건데 그 이 회사에 제가 변액보험 강의를 갔거든요.
아.
어, 변액보험 강의인데 아시겠지만 되게 다 완전 신입 아닙니까? 되게 입사해서 교육받고 변액시험 따고 난 다음에 그 필수 과정을 제가 강의를 했는데 어느 날 이 회사 딱 갔더니 맨 앞자리에 정말 범상치 않은 포스를 뿜어내는 분이 앞자리에 딱 계신 거야.
맞아요, 내가.
근데 그때가 이제 나이, 날, 날씨가 좀 더울 때였잖아요.
예.
사월 달이었나 오월 달이었나요?
그쵸, 그쵸.
아니 하여튼 그날 이제 저기 상의를 이렇게 탈의하셨고 반팔이신데 이쪽에 문신이
오월달에 날씨 있고. 뭐, 예. 문신들.
문신도 조금 문신도 있지.
<laughs>
와, 그런 분이 딱 이러면서 그냥 굉장히 강의가 부담스러웠어요.
그건 문신이지.
아, 아, 예.
아니 막 되게 멋있었는데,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광경을 처음 봤으니까 굉장히 부담스럽고 또 주변에 거기 있는 스태프분들이 되게 좀 어려워하고 어, 이사님 오셨어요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이 회사에 아주 이런 커리어를 갖고 계신 분이었는데 변액보험 자격증을 왜 또 그렇게 늦게 따신 거였어요?
아,
십팔 년 만에 변.
십팔 년 만에.
야, 작년에.
사월, 사월, 삼월 달에 땄거든요.
네, 네.
삼월에 땄는데 사실 그게 제가 변액을 한창 많이 팔 때 변액 제가 그때도 서울에 강의하러 왔어요. 다들 그러는 거야. 운전면허 시험처럼 그냥 보면 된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항상 점수가 육십오 점 좀 이렇게 해가지고 칠십 못 넘었어요. 솔직히.
음,
이렇게 일 년 정도 했는데 제가 딱 포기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처음엔 다 같이 모여서 하다가 어느 날부터는 아이엔지, 그러니까 우리, 우리 회사 사람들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들 내가 시험 치러 온 사람이 아니고 격려해 주러 온 줄 알았어요.
음,
아. 선배가.
<laughs> 선배가 격려해 주러 온 줄 알았는데 제가 마지막에 또 포기하는 계기가 제 앞자리, 제 자리가 맨 앞자리였어요.
네, 네.
중간에. 그래서 내가 그 시험을 치면서 내가 이분이 떨어지면 정말 안 한다라고 했는데 그때도 육십오 점에 가서 그냥 떨어졌어요.
안다. 네.
그래서 그냥 안 하고 저는 주의가 뭐냐면 내가 못하면 나쁜 거예요.
음, 음.
<laughs> 내가 하는 건 좋은 거고.
<laughs> 변액 나빠요.
그래서 내가 못하니까 내가 못하니까 내가 못하는 건 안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했는데 알다시피 엄청나게 많은 걸 겪었잖아요.
네. 한때 또 변액이 후, 후폭풍 원금 안 되고 난리 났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예.
그래서 근데 전, 전, 전 그래서 그때 안 한 게 정말 또 신의 한
잘 됐다. 잘 됐다.
그게 또
수였고
아,
전화위복이 된 거네요.
그리고 또 이제 하게 된 계기가 삼월 달에 제가 아는 매니저님을 만났는데 우리 정말 좋은 상품이 있어가지고 하는데 그게 변액 상품이더라고요.
음,
음,
저는 완전 종신 매니아인데 그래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그분과 통화를 하면서 내가 막 스쳐 지나간 생각이 아 내가 이걸 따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고 토요일 날 우리 교육 담당하는 분한테 그런 분들은 보통 주말에는 핸드폰 안 켜놓으니까
이제, 음,
음,
그냥 제가 문자 보냈어요. 생각나서 다섯 시에. 그래서 했는데 아 제가 변액 공부를 시험을 공부를 하고 싶으니까 책 좀 부탁합니다 얘기를 했는데 거짓말 안 하고 다섯 시 십 분에 문자가 답이 왔어요.
음, 음,
너무 놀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우리 회사 산악부가 가는데 다 같이 모여 있는 거야.
음, 음.
전국에 있는 교육부 직원들이.
<laughs> 김경미 변액 다시 한다.
그래서 정말, 그래서 정말 제가 마음을 먹는 순간 모든 사람한테 소문난 거예요, 사실은.
어. 송해
아하.
근데, 근데 그 책임감 무시 못 하잖아요.
해야 되네. 이제 꼭 붙어야 되네.
그래서 진짜
그렇죠.
예, 예.
제가 이제 또 하는데 열심히 했는데 처음엔 좀 할만한데 나중에 시간 지나고 몇 개월 하니까 그리고 한, 그, 그 매니저님이 어, 우리 변액 강의 그 시리즈를 두 번을 보고 책을 보고 문제집 풀으라 해요.
음,
저는 좀 착-, 착한 학생이라서 한 번을 보려고 하는데 중간쯤 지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.
음.
그래서 나는 정말 아니 그래도 동전학원은 너무 말이 어려워가지고 내가 속으로 아 내가 이렇게 즐기는 새벽을 골치 아파 죽겠고 포기하고 싶은데 말을 해놓은 건 있고 그래가지고 포기는 못하고 그래서 그냥 억지로 했고 다행히 요새는 전자, 전자가 있어가지고 전자시험을 치는데 그때도 그 팀이랑 계속 아침에 카톡을 했기 때문에 시험 친단 말을 못하고 제가 미팅이 있어서 두 시간 동안 합니다라고 딱 하고 비밀로 하고 시험 치러 갔는데 뭐 아리까리하고 뭐 그래가지고 뭐 당연히 떨어질 것 같아서 비서한테 시켜서 바로 등록해라.
아니, 머리도 좋으시고 좋아하신데, 예. 어, 예, 예, 예. 음.
다음 시험을. 그렇게 했는데 걸렸어요.
음.
됐어요?
몇 점,
네, 처음 만에.
오,
몇 점으로요?
뭐 그냥 뭐,
오, 칠십, 칠십 넘은 거죠.
너무
예, 예, 칠십은
어,
<laughs>
넘었어요.
예.
그렇게 됐고 되자 말자 또 뭐 변액 씨아이가 나와서 하고 또 저는 공부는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 교육에
음, 음.
아, 그, 그 인연으로
갔, 오월달에 가졌습니다.
강의, 강의 어땠어요?
또.
너무 좋았습니다. 정말
아유, 영광입니다.
아.
정말.